Ride till I can't no more.
I got the horses in the back. Horse stock is attached.
안녕하세요. 30대 남자입니다. 참, 이 사실을 누가 믿을지 모르겠지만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이 답답한 응어리를 좀 풀어내기 위해 이렇게 글을 씁니다. 저는 원래 학생 때부터 악기를 전공하고 악기를 직업으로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다가 서울의 한 교회에서 완벽한 제 이상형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게 바로 지금의 와이프이죠. 전 원래 결혼할 생각이 없었지만 와이프가 그러더군요. 자기가 결혼할 생각이 없으면 내가 자기 결혼할 생각이 들 때까지 계속 언제든 쭉 기다릴게. 전 그 말 한마디에 저의 꿈이자 10년 넘게 해온 음악을 그만두고 결혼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결혼을 위하여 자격증 공부를 시작했고 결혼 약속을 한 후 전 본격적으로 2016년 28살의 나이로 취업전쟁에 뛰어들었죠. 그러던 중 와이프가 갑자기 부모님이 계신 경상남도 창원으로 내려간다고 하더군요. 정말 이게 무슨 청천벽력 같은 소린지. 전 결혼을 위해서 직업까지 바꿨기 때문에 와이프를 혼자 내려보낼 수 없어서 같이 창원으로 따라 내려갔습니다. 전 창원에서 취업을 했고요. 그렇게 창원에서 살다가 결국 결혼에 성공하게 되었죠. 뭐 다른 부부들도 그렇듯 신혼생활은 알콩달콩 재밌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 교회에 와이프와 저 둘 다 음악사역을 가게 됐습니다. 와이프도 음악을 하는 사람인지라 같이 신앙활동을 한다는 게 너무나도 좋더군요. 그렇게 몇 개월쯤 교회를 다녔을까요? 교회 찬양팀에 한 여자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다가 저희 부부와 친해지게 되었죠. 그 여자는 집은 부유한데 사랑을 못 받고 자랐는지 삶의 의지도 약하고 심적으로 많이 불안한 친구였습니다. 그런 모습을 본 저희 부부는 그 여자가 좀 불쌍하고 안쓰러워서 이것저것 잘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같이 다니고 놀다 보니 그 여자가 저희 신혼집에서 자게 되는 일 한 번 두 번 잦아지기 시작하더군요. 처음 그 여자가 우리 집에서 자는 날 와이프가 그러더군요. 마음이 많이 불안한 친구고 그리고 우리 집에 온 손님이니까 내가 같이 자주는 게 맞는 것 같아. 그게 시작이었죠. 처음엔 저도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그렇게 왔다 갔다 자주 우리 집에 들리더니 그 여자가 아예 눌러붙게 되었죠. 눌러붙는다기보단 뭐 서로 셋이서 너무너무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평일에는 그 여자가 저희 집에서 잠을 자고 주말에는 그 여자 집에서 저희가 잠을 자고 그렇게 왔다 갔다 자주 우리 집에 들리더니 그 여자가 아예 눌러붙게 되었죠. 눌러붙는다기보단 뭐 서로 셋이서 너무너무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평일에는 그 여자가 저희 집에서 잠을 자고 주말에는 그 여자 집에서 저희가 잠을 자고 그땐 저나 와이프나 둘 다 장모님에게 기분이 많이 나빴습니다.
와이프도 성인이고 저도 성인인데 간섭하는 것 같아 기분이 나쁘기도 했고 장모님은 저랑 그 여자랑 바람날까봐 걱정을 하신 거죠. 전 전혀 그럴 생각이 없었습니다. 전 꿈도 가족도 친구도 다 등지고 와이프만 보고 창원에 내려온 사람입니다. 장모님이 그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언더군요. 뭐 장모님이 말리던 말건 변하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 여자는 계속해서 저희 집에서 잤고 저희도 그 여자 집에 가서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거의 뭐 대부분의 시간을 세 명이서 보냈죠. 제가 와이프에게 그랬습니다. 우오이가 심적으로 많이 힘드니까 자기가 애정을 많이 줬으면 좋겠어. 난 남자니까 내가 사랑한다 좋아한다. 그런 말들을 해주는 건 좀 그렇잖아. 이렇게 힘든 친구를 도와주는 것도 다 주님의 뜻이니까 자기가 많이 케어해줘. 그 말을 들은 와이프는 처음엔 뭔 그런 소리를 여자끼리 하냐 하더니 심적으로 불안한 친구니까 이렇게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해주면 딴 생각을 하지 않을 거라고 제가 타일렀죠. 그러더니 문자로 친구야 사랑해보고 싶어 하면서 그 여자를 많이 위로해주더군요. 참 보기 좋았습니다. 그 여자도 저희와 다니기 시작한 뒤로 표정도 밝아지고 성격도 좋아지더군요. 그러던 중 제가 직장을 잃었습니다. 권고사직이었죠. 19년 11월부터 실직자가 되었습니다. 월급은 20년 1월까지만 나왔고요. 상실감도 크고 첫 직장이었고 가장이라는 어떤 부담감 때문인지 정말 기분이 많이 우울해지더군요. 그때 와이프와 그 여자가 저를 많이 위로해 주었습니다. 고맙더군요. 근데 저도 그런 일을 겪고 나서 그런지 제 마음이 많이 좁아져 있더군요. 언젠가 차를 타고 가며 와이프가 운전을 하고 제가 와이프의 핸드폰을 본 적이 있는데 그 여자와 카톡을 했더라고요. 사랑해, 보고 싶어, 널 만나는 게 설레 이런 말들을 주고받는 걸 봤는데 느낌이 쎄하고 기분이 나쁜 겁니다. 처음엔 여자끼린데 뭐 어때 싶다가 점점 질투가 나기 시작하더군요. 와이프는 점점 그 여자에게 애인같이 굴었습니다. 밤 12시에도 그 여자가 우울하다고 하면 당장 데리러 가서 신혼집에서 같이 자고 그 여자가 아프면 병원 같이 가서 진찰받고 처음엔 여자끼린데 뭐 어때 싶다가 점점 질투가 나기 시작하더군요. 와이프는 점점 그 여자에게 애인같이 굴었습니다. 밤 12시에도 그 여자가 우울하다고 하면 당장 데리러 가서 신혼집에서 같이 자고 그 여자가 아프면 병원 같이 가서 진찰받고 밥은 먹었는지 기분은 어떤지 잠은 잘 잤는지 와이프가 그 여자의 일거수일투족을 체크하더군요. 잘 때 껴안고 자는 건 당연하고 저와 셋이 있을 때도 그 여자와 손잡고 다니고 전 이런 지나친 와이프에게 이제 그만하라고 심하게 다그쳤습니다. 다음날 와이프는 그 여자 집으로 가버리더군요. 전 실직도 그렇고 저보다 그 친구를 더 챙기기는 와이프 모습에 모든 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정말 살기 싫었습니다. 유서를 쓰고 싶은데 너를 포함해서 가족들 얼굴이 떠올라서 그러진 못하고 이렇게 편지만 남길게.
지금 나 너무 힘든 상황이라 누굴 챙겨주고 말고 할 상황이 아니야. 그렇게 써놓고 집을 나갔죠. 와이프는 그 편지를 보고 저에게 불이 나게 전화를 했고 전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와이프가 저희 어머니에게도 알렸는지 엄마에게도 연락이 와서 전 그날 집에 들어가서 와이프와 많은 대화를 했습니다. 그때부터 와이프가 제 앞에서 스킨십 같은 건 좀 많이 조심하더군요. 근데 잠은 여전히 그 여자와 자고 전 그런 것들 때문에 와이프와 계속 다뤘습니다. 당신은 나보다 그 여자가 더 중요한 것 같아. 그냥 친구 같은 사이고 아끼는 동생이야. 친동생처럼 생각해줘. 많이 아픈 애잖아. 그렇게 많이 다투다가 와이프가 아예 집까지 싸서 그 여자랑 펜션에 간다더군요. 전 너무 싫었고 안 가면 안 되겠냐고 수십 번 말했는데 우리 이렇게 계속 싸우느니 나도 000이랑 여행 한번 갔다가 마음 좀 추스리고 정리하고 오겠다. 그리 이야기해서 알겠다고 하고 다녀오라고 허락해줬죠. 와이프는 펜션에 다녀오고 나서 한층 밝아지더군요. 그 여자와 정리하겠다고 하더니 오히려 더 친해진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그랬죠. 너희 둘 정말 이상해. 그냥 친구가 아닌 것 같아 그랬더니 와이프가 여자들끼리는 장난식으로 뽀뽀도 할 수 있어. 여자끼린데 뭐 어때. 자기가 너무 예민한 것 같아 느낌이 참 이상하더군요. 전 그 여자를 불러서 따로 이야기했습니다. 와이프가 너한테 하는 행동이 남자친구가 여자친구한테 하는 것 같다. 참 여자한테 질투하는 내가 이상한 거지만 좀 자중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말하니 그 여자도 똑같이 말합니다. 여자들은 반가우면 뽀뽀도 할 수 있는 거라고. 전 그 여자와 와이프를 앉혀놓고 이건 좀 아닌 것 같다고 막 다그치니 둘 다 많이 불쾌해했습니다. 본인들을 무슨 취급하는 거냐고. 그래서 그날은 제가 먼저 사과를 했죠. 1월 17일 아침. 둘이 아침마다 수영장을 다니는데 그 친구 차를 타고 갔나 봅니다. 둘이서 무슨 얘기를 했나 싶어서 차 블랙박스를 확인해봤습니다. 200여 분간 둘이서 키스를 했더군요. 사랑해. 매일매일 보고 싶어해. 없어. 이렇게 뽀뽀하는 사람 너밖에 없어. 널 먹어버릴 거야. 이게 바람이야. 바람이지. 이런 대화를 하며 키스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와이프한테 전화했던 것도 찍혀있더군요. 전화를 끊고 하던 짓을 다시 이어가더군요. 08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와이프한테 전화해서 이혼하자고 했고 장모님에게도 말씀드렸습니다. 둘이 같이 와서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제 정신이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전 폭언이나 폭행은 일절하지 않았고 차분하게 대응했습니다. 그렇게 장모님과 장인어른, 와이프 제 넷이서 얘기하는데 결국 이혼은 안 하기로 했네요. 장인 장모가 와이프를 혼내더군요. 그래도 그냥 잊혀지겠지 한순간의 실수겠거니 생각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교회 찬양팀에서 계속 그 여자를 만나야 할 걸 생각하니 휴. 못 버티겠더라고요. 그래서 와이프에게 핸드폰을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안 보여주더군요. 그 일이 일어난 주 일요일.
와이프가 마음 정리한다고 호텔에서 혼자 자겠다고 하더군요. 제가 호텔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호텔에서 돌아오자마자 와이프가 저에게 이혼을 요구하더군요. 전 그 말을 듣고 그 여자를 찾아갔습니다. 호텔에 내 와이프와 같이 갔었냐고 그러니 그 여자가 하는 말 언니랑 연락하는 거 안 불편해 하셨으면 좋겠어요. 전 여전히 언니에게 좋은 동생이고 싶은데 형부 뜻처럼 안 만나고 연락 안 하면 동성애인 거 인정하게 되는 꼴이잖아요. 아, 그 말을 듣는데 이젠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싶어서 창원 생활을 정리하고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변호사 선임했고 모든 자료를 다 넘겼죠. 변호사는 이보다 명확한 증거자료는 있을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얼마 전 와이프와 그 여자가 반소를 해왔습니다. 본인들이 한 행동을 그냥 단순 호기심이고 제가 그 여자를 유혹했다는 내용입니다. 지금 글을 쓰면서도 덜덜 떨립니다. 21일에 첫 재판을 했고 또 와이프가 그 여자가 같이 입겠다고 제 카드로 결제한 캐릭터 팬티를 제가 사준 거라고 주장하고 있네요. 그 여자는 본인은 싫었는데 제가 지속적으로 자기를 유혹했답니다. 그리고 본인은 혼인을 파탄낼 만한 어떠한 행동도 한 적이 없다네요. 제가 궁금한 건 그 여자와 와이프 주장대로 제가 그 여자를 유혹했고 그걸 와이프가 안다면 그 여자는 상간녀가 된 셈인데 둘이 같은 변호사를 선임하고 잘 지낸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여전히 재판은 진행 중이고 이제 막 시작했을 뿐인데 제가 감당하기에 너무 버겁네요. 이 재판이 끝나면 전 와이프와 그 여자를 무고죄로 고소할 생각입니다. 두서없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Kaufe ich mir beide. Ausverkaufte Seife. Ja, es kommt Corona.